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장터입니다. 오늘 뉴스장터가 지금 화면에 보이는 가수 임영웅 씨와 관련해서 또다시 반가운 소식 말씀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어제는요, 4월 8일은 난리가 났습니다. 임영웅 때문에 난리가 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어제 열렸던 4월 8일 오후 4시 30분에 열렸던 FC 서울의 홈 경기에서 임영웅이 이렇게 시축을 하고요. 하프타임 때 이렇게 미니 공연을 하지 않았습니까? 상암 경기장이 뜨겁게 달궈졌다. 들썩들썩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축에서 걸그룹 댄스까지 이렇게 어제 임영웅이 퍼포먼스를 했는데요. 자, 임영웅 트롯 황제가 축덕이면 일어나는 일이 뭐예요? 난리가 나는 거죠. 난리가 났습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습니다. 이런 모습으로 시축을 하고 아이돌 댄스를 했는데요. 지금 아이뉴스의 보도예요. 이런 모습입니다. 시축을 하기 위해서 입장하는 모습이고요. 자, 이렇습니다. 뜨거웠습니다. 정말 뜨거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게 임영웅의 어제의 모습이에요. 상암 경기장을 뜨겁게 달궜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어제 동원된 관중수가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요, 45,007명이었습니다. 이게 임영웅 효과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렇게 45,000의 관중은요, 코로나 이후는 최다. 그리고 최근 10년 안에도 top 10 안에 들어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만큼 엄청난 관중들이 몰려서 상암 경기장이 들썩들썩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임영웅의 효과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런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이었고요. 어제 FC 서울이요, 이렇게 45,000 관중 속에 진행된 경기에서요, 3대 0으로 완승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진행이 됐는데 오늘 각 언론 보도가 어제 쏟아졌지 않았습니까? 그 언론 보도가 각 언론이 어떻게 임영웅의 시축과 미니 공연을 보도했는지를 좀 정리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습니다. 자, 이게 서울경제의 보도고요. 임영웅의 효과다. FC 서울이 이렇게 45,007명의 관중을 동원해서 FC 서울이 완승을 했다라고 하는 이런 보도가 있고요. 자, 아까 이 보도인데요. 이건 봤고요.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영웅이 시축 긴장되어 입장할 때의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이 있었고요. 스포츠 동아의 보도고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간 스포츠 보도입니다. 포토라고 그래서 임영웅 선수 뺨치는 멋진 자세로, 아, 멋집니다. 자, 보이시죠? 이건 선수의 포스다. 자, 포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멋진 모습으로 시축을 함에 따라서 상암 경기장이 뜨겁게 달궈졌죠. 자, 이렇습니다. 이런 모습, 이런 보도도 있고요. 스포츠조선의 보도인데요. 임영웅, 기성용 형님 잘 지내셨죠? 이렇게 만나서 시축을 한 이후에 자, 이렇게 인사를 하는 모습인데 재밌는 장면은요. 일부 임영웅 팬 여러분들이 이야기한 건데요. 임영웅의 생일이 6월 16일이지 않습니까? 두 절친의 백남바가 6월 16일입니다. <laughs> 재밌잖아요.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팬들도 있습니다. 자, 이렇습니다. 기성용이 6번이고요. 그리고 황의조가 16번입니다. 임영웅의 생일은 6월 16일입니다. 이런 보도도 있고요. 한혜진, 기성용, 임영웅과 함께 찰칵. 이렇습니다. 기캡틴, 기성용 캡틴, 그리고 임히어로의 조합이 신선했다라고 하는 오센의 보도도 있습니다. 이렇게 시축을 한 이후에 기념 촬영을 하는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이었고요. 또 다른 보도는 이렇게 시축을 하고 어린이가 들어갈 때에 이렇게 환영을 하는 모습에서 뉴스와는 어린이들에게도 친절한 임영웅이라는 제목으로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보도도 있었고요. 스포티비 뉴스의 보도는요. 4만 관중 앞에서 공연을 임영웅 꿈을 이룬 날이다. 말하자면요, 축구 경기장에 시축을 하고 하프타임에 이렇게 공연을 함에 따라서 그동안의 관중 중에서, 관객이죠. 관객 중에서 4만 관중 앞에서 공연을 처음 한 거죠. 말하자면 임영웅의 꿈이 4만 관중 앞에서 공연을 하고 싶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제 단독 콘서트로 4만 내지 5만을 불러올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런 제목입니다. 4만 관중 앞에서 임영웅이 꿈꿔왔던 4만 관중 앞에서 이렇게 하프타임 때 공연을 하는 임영웅이 꿈을 이룬 날이다 라고 하는 스포티비 뉴스 보도도 있고요. 자, 이렇습니다. 알고 보니 절친 시축한 임영웅 찾은 기성용과 황의조. 이렇습니다. 아, 멋집니다. 멋진 삼각의 모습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이제 댄스를 합니다. 이렇게 댄스를 합니다. 아, 이렇습니다. 댄스를 하는 모습이고요. 자, 보겠습니다. 귀여운 댄스의 모습의 포토 보도입니다. 사진 보도입니다. 기성용은 어떻게 임영웅을 알게 됐느냐? 기성용의 장모님이 임영웅 찐팬이라고 해서 티켓을 구하다가 이렇게 알게 됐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기성용의 모습도 있습니다. 기성용의 장모님도 임영웅의 찐팬입니다.
자, 이렇게 임영웅, 이날 기성용 장모님도 오셨다고 그래요. 축구장에 오셨다고 해요. 너무너무 좋아하신다고 이렇게 기성용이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효도를 했다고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하는 모습도 있었습니다. 자, 절친 황의조에게 잔소리하는 임영웅. 잔소리하는 게 아니고요. <laughs> 재밌게 이야기하는 거죠. 잔소리 아닙니다. 자, 이렇고요. 자, 이렇게 경기가 끝나고 작별 인사를 하는 모습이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이게 작별 인사를 하는 모습입니다. 자, 이렇고요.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영웅 팬들과 신나는 공연을 하는 모습입니다. 이게 어제 공연의 모습입니다. 앞선 영상에서도 보여드렸죠? 자, 이렇습니다. 이런 모습으로 공연을 했고요. 자, 이게 근접한 사진의 모습입니다. 많은 분들이 또 어제 축구화를 신고 이렇게 댄스를 하지 않았습니까? 어렵게, 그렇지만은 잔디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런 인성이 있는 배려를 하는 임영웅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런 모습이었고요. 임영웅 신나게 놀아봐요 라고 하는 댄스를 하는 모습, 멋진 모습이었습니다. 자, 그리고요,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간 스포츠에 보도네요. 이렇게 응원을 하는 모습입니다. 선수 이승열 유니폼을 들고 이렇게 응원하는 모습 일간 스포츠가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442라고 하는 데서 보도를 했는데요. 임영웅 효과 때문에 이제 4만이 이렇게 들어왔는데 이게 4만 들어오기 전에 보도인 것 같습니다. 4만이 예상되고 있다. 안익수 감독이 어떻게 보답할지 고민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모습도 있고요. 자, 임영웅 나 지금 되게 신나. 정말 신났습니다. 임영웅의 어릴 적의 꿈이 축구 국가대표지 않습니까? 아, 이렇습니다. 그 임영웅이 자, 축구장에서 이렇게 미니 공연을 하는 모습 너무너무 신날 수밖에 없고요. 임영웅이 신나니까요. 관객석에서도 임영웅 팬 여러분, 영웅시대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신이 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런 모습이었고요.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관중석에서 이렇게 축구를 지켜보는 임영웅의 모습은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어제의 모습입니다. 어제 서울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 임영웅이 관중들과 함께 관중이 돼서, 말하자면은 축구의 관중이 돼서 함께 축구의 팬으로서 영웅시대와 함께하는 모습이 너무 아름다웠습니다. 너무 아름다웠습니다. 티내지 않는 임영웅의 모습에서 이 관중석에서는요, 오직 축구의 팬일 뿐입니다.
그러면서 영웅시대와 함께 어울려서 이렇게 응원하는 모습에서 임영웅의 인성을 확인할 수 있는 대목이다, 장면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요, 다 이런 제목, 재밌는 제목이 있네요. 임영웅 시축 후에 팬클럽이 떠난 경기장이 화제가 되고 있는데 뭐냐, 뒷정리를 너무너무 깔끔하게 했다는 거예요. 이게 자, 영웅시대가 떠난 뒷모습이에요. 임영웅, 영웅시대 박수를 보냅니다. 자, 박수를 보냅니다. 자, 이렇습니다. 끝까지 관전하고 청소하고 영웅시대가 보여준 모범적인 관전 문화. 그러면서 임영웅이 이렇게 인사를 하고 경기장을 떠나는 모습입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